자, 다음 문제입니다. 자, 연립방정식이 있습니다. 요놈의 해를 각각 이렇게 된다고 했었을 때 알파원이 알파투보다는 작다라고 되어 있네요. 그때 요놈의 값이 얼마인지 물어봤습니다. 자, 연립 이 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자, 이 차와 이 차가 있을 때 이럴 때는요, 먼저 인수분해가 되는지 먼저 확인해 보시면 돼요. 인수분해가 되죠? 오케이. 따라서 얘가 인수분해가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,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영 이렇게 될 겁니다. 따라서 x는 네, 이와이 또는 x는 y가 되겠죠. y는 해도 되는데 그러면 이제 분수꼴이 나오니까 별로 좋진 않겠죠. 그래서 첫 번째, 자, x가 이와이일 때 이럴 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밑에다 집어넣으면 되겠죠. 그럼 사와이 제곱에서 와이제곱 빼면 삼와이 제곱이 될 거예요. 그쵸? 이렇게 될 겁니다. 그러면 와이제곱은 얼마? 삼이 돼서 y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, 아마 이렇게 나올 것 같네요. 따라서 y가 루트 삼일 때는 x가 예, 이 루트 삼이 되겠죠? 또는 <clears throat> 이번엔 어, y가 마이너스 루트 삼일 때는 얘는 x는 그쵸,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 될 겁니다. 어, 너무 흰색만 쓰나? 자, 두 번째 x 얼마일 때? 자, y일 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y를 갖다 집어넣게 되면, 아니 뭐예요 이거? 좌변은 영 이퀄 구가 돼서 말이 안 되죠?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. 자, 이럴 때 아, 알파 원이 알파 투보다 작대요. 그러면 얘가 알파 원 되겠네요. 얘가, 아이고, 다시 얘가 알파 원. 그래서 요놈이 알파 원이 되겠고 마이너스 이 루트 삼. 이때 베타 원은요, 당연히 요놈이 베타 원이 되겠죠? 이렇게 되겠고, 알파 투는요 당연히 그러면 이 루트 삼이 되겠죠? 그죠? 이럴 때 베타 투는요, 예, 루트 삼 아마 이렇게 될 겁니다. 자, 따라서 베타 원에서 베타 원에서 베타 투를 빼달래. 그럼 베타 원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고요. 베타 투는 루트 삼이니까 빼주시게 되면 답은 마이너스 이 루트 삼. 네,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됐죠?